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를 아람 나라에 하나님께서 맡기시게 됩니다. 맡겼다고 하면 넘긴다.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뭐, 아, 저거 안 되겠네 하고, 이렇게 뭐 승질 부리고 그런 게 아니라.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하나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또 악한 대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 세상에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뭐 꼭 알아야 되겠죠. 이거는 기본이니까. 이 세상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누구의 손에 넘겨요? 아람의 손에 넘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성경적인 내용을 우리가 전혀 모르는 채로 역사만 봤을 때 어때요? 아람이 강대국이라서 이스라엘이 아람 나라에 꼼짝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밖에 우리가 보지 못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역사적인 면에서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된다? 믿음의 눈으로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된다. 이걸 이렇게 보지 말고 반대로도 볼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야 지금 오늘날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보는 거죠. 우리가 왜 이 열왕기 상하를 공부합니까? 역사를 왜 공부합니까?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에는 이렇게 ABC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ABC라고 기록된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가를 찾는 거죠. 역사는 ABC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즉 역사는 아람이 이스라엘을 갖다가 두드려 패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실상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누구의 손에 맡긴 거예요? 아람의 손에 맡긴 거죠. 아람이 강대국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노약질하고 이스라엘의 영토를 빼앗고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을 누구의 손에 맡겼기 때문에, 아람의 손에 맡겼기 때문에 아람이 이스라엘을 주물럭거릴 수 있었다 이 말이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역사를 배움을 통해서, 성경을 배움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또한 오늘날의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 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공부를 또 열심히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이것이 누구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음이라.
하나님은 항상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항상 하나님께서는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지금 요아하스는 착한 왕이에요? 악한 왕이에요? 악한 왕이죠? 악한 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뭐 하셨다? 들으셨다. 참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은 물론 택함받은 성도들에게는 특별한 특별한 은혜와 특별한 사랑을 베푸시지만 사랑의 하나님은 모든 인간에게 또한 어떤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는 것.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그들 <coughs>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coughs> 제가 신년 감사 예배 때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뭐 한다? 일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해도 하나님께서 뭐예요? 응답해 주시는 거다는 것을 우리가 놀랍게 바라봐야 됩니다. 이 악한 사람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데 나같이 따라서 나같이 이쁜 사람이 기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장난 아니겠죠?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내가 기도하는데 뭐 하면서 힘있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아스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들로 하여금 구원을 보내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이것이 더 큰 죄예요. 하나님 은혜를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죄에서 떠나지 않는 것, 그것이 더 큰 죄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아스의 백성을 어떻게 했다? 7절에 보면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했다. 악인의 멸망은 바람에 나는 뭐와 같다? 겨와 같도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악인의 결국은 이렇게 멸망으로 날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때는 하나님이 악한 자에게도 물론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만 결국 악한 자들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받아서 그것을 어떻게 해요? 회개하지 아니하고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없어요. 그죠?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없고 더 자신이 더 악한데 하나님의 은혜를 허비하고 낭비하고 말죠. 그러나 우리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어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에 이르는 뭐가 있다? 회개가 있다. 이 회개가 그래 중요한 거예요. 이 회개는 사람의 힘으로 회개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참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옵소서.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가능하는 거지만 그 간절함에는 우리 성도 개인의 노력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그 예로 누굽니까? 가룟 유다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해야 안 해요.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안 하죠. 그가 자신의 죄에 대해서 막 뉘우치고 자신의 죄에 대해서 참 고통스러워하지만 구원에 이르는 회개는 하지 않죠. 그러나 누굽니까? 베드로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 특별은총이다. 특별은총이다. 구원에 이르는 회개도 하나님이 우리 택함받은 성도들에게 주시는 큰 특별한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아스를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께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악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됩니다. 심판을 그래서 당하게 되고 그 아들 이제 요아스가 왕위에 오르는데 그는 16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악을 행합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유유상종, 근목자흑, 근주자적 이 말이 참 너무나도 와닿습니다. 그래서 악을 보고 자란 사람은 악에서 선으로 돌이키기가 힘들어요. 참 힘듭니다. 그래서 환경이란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환경을 우리 부모들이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좋은 환경 하면은 뭐 학군이 좋고 또 선생님 요즘 뭐 드라마에서 뜨는 인기 드라마에서 보니까 뭐 일타 강사 뭐 붙여주고 그런 게 좋은 환경이 아니에요. 좋은 환경이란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환경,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환경. 교회가 가까우면 좋은 환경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집에서 교회까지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계산해 보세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나는 복받은 사람이란 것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시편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라고 했거든요. 가까우면, 교회가 가까우면 언제든지 기도하러 나갈 수 있잖아요. 교회가 가까우면 비가 오고 눈이 오고 태풍이 와도 핑계를 못 대고 교회를 나가야 돼요. <laughs> 멀면 어때요? 멀면 아이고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아이고 이러지만 가까우면 아무리 눈이 막 쌓여도 집에서 넘어져 버리면 되잖아요. 그럼 어디로 굴러가요? 교회로 굴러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환경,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 또 사람적인 환경도 중요해요. 믿지 않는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어떻게 돼요? 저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저 세상으로 골로 가요. <laughs> 골로 갑니다. 그러나 믿는 친구들을 가까이 하면 어떻게 돼요? 이 세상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 보세요. 그 친구들이 이렇게 믿음 안에서 잘 뭉치니까 어때요? 다 잘 되잖아요. 서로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주잖아요. 주고받는 거거든요. 상호작용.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옆에 좋은 환경을 우리가 부모들이 신경을 써야 됩니다. 신경을 써야 돼요. 네, 부모들이 자녀들의 환경을 꼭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기억하시고, 자, 요아스 왕은 이 시대에 요아스 왕 때에 엘리사가 죽게 되는데 요아스가 엘리사에게 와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눈물을 흘리면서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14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요아스는 악한 왕이었지만 그는 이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또한 이스라엘을 이렇게 지켜주시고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로 이렇게 눈치는 챈 것 같아요. 그러나 믿음은 없어요. <laughs> 어쨌든 미신적인 요소로 뭐 이렇게 믿고 있을 수도 있어요. 주술적인 그런 효과로. 그러니까 이 구약 시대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지금은 목사가 별것도 아니고, 그죠? 지금 시대는 목사도 별것도 아니고 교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고대로 가면 갈수록 누구의 힘이 더 크냐면 목사나 교회의 힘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로마 제국 시대 때만 해도 왕권보다, 황제의 권한보다 누구의 권한이 더 컸어요?
교황의 권한이 더 컸어요. 그 정도로 과거로 가면 갈수록 주술사들의 혹은 제사장 이런 사람들의 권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사가 죽을 때 요아스 왕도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이제 엘리사가 죽으면 이 나라는 어떡하냐. 왜? 지금 아람에 의해서 계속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눈물을 흘리니까 엘리사가 이를 긍휼히 여기고 활과 화살을 가져오게 하고 창문을 열어서 아람 쪽 그 문일 것 같아요. 그래서 동쪽 창을 열어서 <clears throat> 쏘소서라고 해서 이제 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라고 말을 해줬어요. 이 활과 이 화살은 왕이 아벡을 치는 구원의 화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살을 집어 드세요. 그리고 그것으로 땅을 치소서. 지금 이 행위가 당신이 이스라엘이 아람을 멸절하도록 치는 승리하는 화살이라고 말을 해줬잖아요. 그 땅을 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정말로 우리가 믿음이었으면, 믿음이 있었다면, 그리고 내가 정말로 아마 나였다면 아람이 정말로 죽도록 때렸을 텐데 이 요아스는 믿음이 없었죠. 믿음이 없어서 세 번, 아유, 저놈들을 내가 이기면 세 번이나 이길 수 있을라나? 큰맘 먹고 세 번, 그래. 큰맘 먹고 세 번 이렇게 탁탁탁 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노하죠. 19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 치리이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가 이 세 번밖에 치지 않음으로, 믿지 않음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음으로 그가 세 번밖에 치지 않았죠. 그래서 엘리사는 그것에 대해서 노한 거죠. 몇 번을 쳤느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가 이것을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임하는 자세부터가 잘못된 거죠. 그래서 세 번밖에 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엘리사는 또한 한탄하죠. 왜? 그래도 자기 백성들이잖아요. 자기 가족들이고 자기 민족이잖아요. 이 왕이 지도자가 중요해요. 그래서 믿음의 지도자가 딱 서 있으면 이때 몇 번 쳤겠어요? 어? 이때 몇 번 쳤겠어요? 나 같으면 죽으라고 때렸을 것 같은데 그만하라 할 때까지. <laughs> 그만해요 <laughs> 할 때까지. 오히려 아람 나라가 너무 불쌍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냥 쳤을 텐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성들이 아람으로부터 고통당하는 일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가 꼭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출했던 대통령이든 아니든, 내 마음에 드는 혹은 뭐 내가 좋아하는 당이든 아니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이 그래도 세운 지도자라는 거. 요아스 뭐 이쁜 구석이 뭐가 있겠어요? 엘리사가 요아스 마음에 드는 구석이 뭐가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한 나라의 왕이니까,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니까 그것에 대해서 엘리사는 안타까워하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기 때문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꼭 기도해야 됩니다. 지도자를 위해서, 또 목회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제가 힘이 나겠습니까? 자, 마지막 우리 <clears throat> 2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네. 아버지 시대에 빼앗겼던 성읍들을 요아스 시대에 빼앗게 되죠. 요아스 시대에 빼앗게 되는데, 자, 우리가 이런 역사를 보면서 첫째는 기도의 중요성을 우리가 한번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중요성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나마 잃어버렸던 성을 그나마 조금 회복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또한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요아스가 믿음이 있는 왕은 아니었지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역사를 보는 여러분들의 눈이 뜨여지기를 바라고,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잘 판단하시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